1tier는 보시죠. 이거 어디서나 나오는 거거든요. 이건 말 못해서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특화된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약간 좀 오버해서 젠슨황이나 뭐 이재용이나 뭐 신세경 씨 정도면 그냥 뭐 숨만 쉬어주세요. <laughs> 우리는 뭘 노려야 되냐면 우리는 지금 여기 4tier나 5tier거든요. 학습자거나 아니면 그냥 전문가야. 전문가인데 듣보잡이지. 아무도 모르지. 냉정하게 따지면 죽을 때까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우리 목표는 어디예요? 이거야, 이거. 3tier. 이게 일반적인 거예요. 이게 목표고요. 2tier는 제가 적어놨지만 뭐 김미경, 뭐 조승현, 유현준 이런 분들 2tier 권위자거든요. 말도 잘해. 그러니까 2tier예요. 티어가 2등급이에요. 여기 교수님도 계실 거예요. 근데 교수님은 넌 그냥 전문가야. <laughs> 너 어차피 유튜브 안 해봤잖아. 내 말 안 들을 거잖아, 어차피. 저는 수백 명을 트레이닝 해본 사람이라서 어떻게 말할지, 이분이 오면 뭐부터 말할지 전 다 알아요. 근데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줘. 이렇게. 지겨워 죽겠어 아주. 논문이나 쓰던가 유튜브로 간더라. 지식과 전달력은 별개야 이 양반아. 야, 전달 안 되는 지식이 뭔 지식이야? 너 언제까지 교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까놓고 얘기해서. 지금 AI 나와가지고 대학 갈 필요가 없어요. 영어 왜 배웁니까? 그거 다 하는데? 아니 글 쓸 필요가 뭐가 있어? 클로드가 다 써주는데. 아, 그 2만 원만 결제하면 다 써주는데 뭐하러 그걸 좀 더 어그로 있게 써줘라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쇼드라마? 야, 10개 만들어줘. 야, 너무 몇 개 다시 써줘. 너 왜 그래? 너 실망이야? 너 계속 써줘요. 수백만 개가 나와. 안 된다고. 나와서 내가 설명을 잘할 수 있어야 돼요. 달변가가 아니라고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4tier였어요. 4tier. 한 4.5쯤 됐죠. 근데 이 비밀을 알게 됐어요. 반응이 이게 제일 좋네. 검당에 진정성 있게 가거나 아니면 말을 신빙성 있게 하거나. 자료조사는 빡세게 해야 돼. 다만 안 그러면 나머지 전문가들이나 시청자들한테 겁나게 씹힙니다. 근데 물론 사소한 수정할 수 있는 것들은 댓글에다가 제가 약간 오기했네요. 뭐 오탈자가 있네요. 혹은 자료조사 좀 다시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큰 틀에서의 만약 오류가 발생되면 그건 안 되거든요. 그런 걸 준비를 시키거나 스스로 하시는 거예요. 저를 찾아오시면은 전문가분들 99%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영상이 가령 나왔어요. 또는 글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글에 오탈자가 있네요. 또는 이 글은 뭐 논리가 안 맞는데요. 자막이 왜 삐뚤빼뚤해요? 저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요. 얼굴이 좀 너무 커 보이는데요. 이 동작에서는 제가 약간 당황하는 모습인데 그건 좀 삭제해 주실래요? 검증이 필요하면 이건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닌데 사소한 걸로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2주, 3주, 4주 걸려요. 하나 올라가는데. 완벽이라는 건요, 70%를 저는 완벽하다고 얘기해요. 어차피 지금 100%를 채우잖아요. 제가 한 10년 경험해 보니까 나중에 한 1년만 지나도 제 영상 보면 막 볼 수가 없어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완벽함이라는 성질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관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 선생님이 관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완벽함이라는 건 애초에 있을 수 없다. 시간이 너무 걸리고요. 기획자들도 너무 힘들고요. 이거는 본인도 힘들어요. 가족들만 안 괴롭혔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 유튜브 채널만 만들면 무조건 3만, 4만을 영상 2개, 3개 만에 만드는 애가 있어요. 근데 걔는 단점이 뭐냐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요. 한 달에 영상 하나 올라가는데 그거를 붙잡고서 막 늘어지는 거야. 애가 막 피폐해져갖고. 근데 정작 돈은 못 벌어. 형 어떻게 해야 돼? 30만, 40만 넘는 유튜버분들 재능이거든요. 그게 엄청난 재능입니다. 근데 다 그래요. 나 이제 접으려고, 채널 접으려고. 왜 접어? 돈이 안 들어오는데 어떡해.
거지 같은 거 10개 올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럼 어떤지 아세요? 조회수가 어떤 건 58회, 어떤 건 700회, 어떤 건 40회, 어떤 건 뭐 7800회 이런 식으로 나와요. 스스로 학습 효과가 어떻게 더 크겠어요? 이게? 유튜브는요, 가성비 떨어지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사업도 어때요? 고정비 많이 나가면 어때요? 끝났어요. 끝난 겁니다. 마케팅의 본질은요, 그냥 관심 끌면 다예요. 이게 답니다. 이게 다예요. 세무사 카피, 저는 이제 요런 걸 좋아해요. 요런 거, 요런 쪽. 근데 보통은 기대감 없는 카피들 많이 써요. 뭐냐면 증여세와 상속세 차이점, 뭐 1억 줄였어, 2억 줄였어 이런 것들 많이 보잖아요. 이게 관심이 있어요? 3650만 명 중에 증여세랑 상속세에 <laughs> 관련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부동산 관련 세금 이런 거 많잖아요. 뭐 말하자면 뭐 부가세 그 기왕 내는 거 좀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재미있습니까 저게? 4년 5년 전엔 저게 정보지. 근데 지금은 저거는 정보조차도 안 돼요. 이거 봐요 벌써. 그들이 몰려온다. 이 정부에서 집 샀더니 종부세 폭탄 나왔음. 2025년 이러면 어때요? 아, 돈 있는 분들은 까놓고 얘기하면 전 정치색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솔직히 거래량이 다 막혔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분들은 중국인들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의료보험 체계도 아주 그냥 지들이 마음대로 해먹고 우리나라에서는 대출 안 되지만 중국에서는 대출 많이 하고 그 자본으로 우리나라의 뭐 노란자들 땅들 다 사고 그러잖아요. 그게 싫었잖아요. 근데 토허제를 하면서 어때요? 걔네들도 이제 못 사게 됐어. 아무튼 나도 안 되고 너도 안 돼. 다 죽자 이거야. <laughs> 근데 아무튼 종부세 폭탄 나서 이런 식으로 논란을 만드는데 그 안에는 전문가적인 식견이 들어있어요. 민주당 관련 그 경제 전문가들도 이번에 그 대차게 까더라고요. 왜 이렇게 아예 못 먹고 살게 했냐고. 뭐 저는 뭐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가치 판단하는 게 아니라 논란 잘 끄네. 아따 좋네. 유튜브로서는 참 최상이네. 와, 이제 대한민국 부동산 망했습니다. 뭐 직원 9시 출근 혹은 9시 전 출근. 정시 출근이 맞아요? 아니면 그 전에 먼저 오는 게 맞아요? 출근하는 게? 여기 대표님들 계신 직원 쓰시는 분들 어떠세요? 전 출근이죠? 대표님들은. 아, 당연하지. 근데 이 세무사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면직이면 은행같이 그런 이런 쪽은 미리 출근해야 되고 그냥 대면직이면 비대면직이면 이때 출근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거 어때요? 개똥 같은 소리인가요? 자기만의 기준은 있잖아. 직원 합법적으로 자르는 법. 이 방법으로 자른 직원이 한 트럭. <laughs> 또 그들이 몰려온다. 그죠? 대표는 적고 근로자분들 많잖아요. 우리도 다 근로자였고 지금도 근로자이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안 하면 관심조차 받을 수 있을까요? 근데 들어갔더니 아, 양쪽을 잘 이렇게 어우르고 잘했어요. 말을. 직원 하나 때문에 사업 존망했습니다. 님들은 피해보지 마세요. 대치동에서는 피자집 하는 게 돈 버는 이유. 이게 세무사랑 연관이 없을 수 있지만 그렇게 해서 엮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수연 세무사님인데 제가 봤을 땐 2tier급이에요. 왜냐면 20년 됐고 외국계 회사에서 뭐 영어로 막 세무까지 해줄 정도로, 그리고 이분은 상속세 증여세 거의 끝판왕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 이 사람 웃기만 하고 되게 예쁘게 생기셨어요. 82년생인가 그러신데 강점은 전문성, 명쾌한 설명력, 뾰족한 주장, 애매한 중립이 없어 이분은. 노빠꾸야. 그 논쟁성 어그로 굉장히 탁월하고요. 이 사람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럼 직원 자르고 싶은 사람 있으면 이분한테 전화하시면 돼요.
근데 자기 노출이 약간 공포증이 있어요. 안 해봐서 그런 거예요. 이거 99% 다 마찬가지거든요. 잔소리가 너무 많아. 하나 물어보면 막 20분씩 떠들어요. 다 들어 이렇게. 3시간이고 4시간이고. 다 달라요. 근데 보통 어떤지 아세요? 처음에 오면 말을 겁나 많이 해. 나 긴장 안 했다고 표현내고 싶은 거야. 별의별 말 다 해. 와서 뭐 어떻게 왔고 뭐 어쩌고저쩌고 다 얘기해요. 다 들어드려요 이렇게. 다 됐나 보다 이제. 그 다음에 거기서 엑기스를 그분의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만 딱 뽑아서 착즙하듯이 올리브유 착즙하듯이 1분씩 다 뽑아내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처방 A. 그래서 3시간 풀 토크라고 일단 써놨어요. 여러분 안 되시면요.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 내가 3시간 동안 고민해봤나? 남들하고 얘기해봐서 진짜 내가 갖고 있는 걸 찾아봤나? 라는 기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렇게 해서 롱폼 3개, 숏폼 15개 안 나오면 생산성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몇 번 하시면 나올 거예요. 아니면 전문가를 찾아가세요. 아셨죠? 말이 근데 이분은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대부분이 또 이러세요. 정말 개지루해. 듣는데 죽을 것 같아. 어떤 때 그래요? 개념 설명형. 용적률이 어떻고 용적률 이득 봤어요. 아이씨 그래 다 좋은데 그래서 내가 임차인 여기 그 들어와서 나 월 이자를 은행 이자를 2,200만 원 내야 되는데 2,500만 원 3,000만 원 네가 설계가 되고 그런 임차인 구해줄 수 있어? 꽂아줄 수 있어? 그게 궁금한 거고 다음에 한 3년에서 5년 정도 보유한 다음에 혹은 1년 정도 보유한 다음에 최대한 세금 덜 내게 최적화된 상태에서 네가 팔아줄 거야? 그럼 150억에 사갖고 한 220억에 네가 팔아줄 수 있어? 그게 궁금한 건데 그걸 메인으로 계속 얘기. 그거가 듣고 싶은 이야기 아니에요. 건물 사는데 누가 용적률을 따져. 아 그 동네에 맞게 용적률이 나왔겠지. 뭐 누가 더 받아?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자기는 그게 중요하대요. 그것만 끝까지 고집을 부려요. 이게 아주 나쁜 특성이고 태도다 이거. <laughs> 시청자 고려가 전혀 아니야. 이건 근데 모든 전문가 마찬가지. 왜냐면 전문가들이란 직업은 어때요? 프로들은 욕을 먹는 직업이야. 다른 프로들도 많아요. 제가 의사, 그 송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피부과 의사 선생님, 그 황진희 선생님 뭐라고 하셨냐면, 저는 안면 거상인가 이걸 해야 된대요. 눈? 뭐 이걸 해야 된대. 그러니까 눈꺼풀이 자꾸 처진대. 나중에 졸린 눈이 된대요. 저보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은 눈 근육 자체 힘이 없기 때문에 눈 근육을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눈 뜨는데 어렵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강남에 있는 저 피부과 의사 선생님은 너는 이마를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마를 이렇게. 이분 이렇게 하고 이분 이렇게 얘기하셨던데 각자가 맞대요. 데리고 오래. 삼자 대면 하지. 내가 왜 명태균이야? <laughs> 왜 삼자 대결을 해? 프로들이나 전문가들조차도 이렇게 의견이 엇갈려요. 저 하나라는 이 케이스를 놓고도. 그래서 프로라면 항시 욕을 먹습니다. 한쪽에서는 지지를 받고요. 한쪽에서 욕을 먹어. 그럼 이 사람들이 어때요? 멘탈이 강하지 않거나 자기 주관이 없잖아요? 흔들려. 흔들린다는 건 뭐죠? 인간이 흔들리면 그때처럼 더 불안하고 자기의 정체성 자체가 흔들리고 마치 야, 너 내일 또 회사 나오지 마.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아, 나 월급 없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존재할 가치가 없구나. 나 끝났구나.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자기 정체성에 대해 스스로 의문을 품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뛰어내릴 수도 있어. 그죠? 이게 내 삶을 부정당하는 거예요. 그 정도야, 이게. 그러니까 내 신념이 어떻다? 흔들리면 못 견뎌요. 잘못됐든 올바르든 그건 계속 갖고 가는 거예요. 그게 자기 편향 아니겠어요? 우리 모두는 그런 걸 갖고 있죠. 그런 것들을. 인정하지만 절대 인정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전문가들은 필연적으로 그런 직업을, 그런 줄타기를 한 사람들이잖아요. 욕을 먹어도 관계없다. 그래서 호불호는 생기기 마련이다. 요거는 이제 아마 제가 가장 사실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신념을 버리는 순간 나도 끝장이야.
조금 조금씩 개선하면 되니까. 아무튼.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남들 잘하는 거를 조력자 역할만 하다가 이제 자기가 주인공이 됐어요. 500억짜리 건물도 살 수 있게. 왜냐면 이분 모든 인프라 다 갖고 있거든요. 날개를 달아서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70%는 무조건 올리세요. 장인 아닙니다, 우리는. 시청자 봤을 때 이익이 조금이라도 있다? 올리세요. 괜찮아요. 조회수 관계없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수치화된 성과 딱 10개만 찾아보세요. 100%입니다. 100%. 어차피 90% 안 하실, 죄송합니다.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실력은 돈 아닙니다. 당장 할 건데 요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가격표는요. 50, 500, 5000 상관없어요. 부르세요. 못 부르면 상대방은 믿지 못합니다. 마지막 그 핵심 궤가 이거야. 이게 키가. 못 부르면 그 사람 프로 아니에요. 자, 이제 앞으로 공부는 때려치십시오. 글천개였습니다.